날라갔었어야지 쫄보 새끼야.
쫄보라니.
쫄?
쫄보라니.
쫄?
이런 씨발!
<laughs>
<laughs> 이런 이런 씨발!
아, 아, 아 이걸 말 이걸 메카가? 이걸 이거 이걸 이걸 나.
뭐야 이 씨발! 아이 지금 좆됐잖아 지금. 아, 너 때문에 그래. 너 때문에 씨발. 어,
쫄! 쫄 들어가! 쫄 들어가!
아니야 아니야 아 미안.
쫄! 쫄! 쫄!
안돼 안돼 아니 아직 아니야 아직. 느낌이 오잖아. 아니 난
오! 전면 나왔어! 쫄! 쫄!
보여줘?
전면 쫄!
아니 내가 아니 아니 도망갈 거 아니야.
쫄! 쫄! 쫄!
아니 아니 도망갈 거 아니야.
쫄! 쫄!
아니 아 하면은 내가 도망갈 거 아니야.
쫄! 쫄!
아 도중이가 있잖아 애들이 존나. 아 다시 다시 아 다시 아!
오! 쫄! 쫄! 구! 구! 쫄! 구! 쫄!
아!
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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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!
와타시! 야! 야! 이 개새끼야! 나 하나 먹었다. 에이.
가자.
<laughs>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안돼 여기 안돼.
가자. 아, 가자. 아, 시체 있잖아. 타워 어그로 끌어준 다음에 시체 갖다 딜하고 얘들 딱 와가지고 따따따따따따따.
아 진짜 시체야. 그 안 돼. 시체는 시체야.
마법의 나라 외소리. <laughs> 어, 저 각이다! 각이다! 진짜 각이다! 진짜 각이다!
우와!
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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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!
아!
와우! 와우! 오지마! 야 아니 근데 이거 미안하다.
분명 우리가 진짜.
아니 아니 쫄아가지고 아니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번에 아니
아, <laughs> 떠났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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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쫄? 들어가.
알았어 나오겠지?
안 들어가.
뭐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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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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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, 미친 새끼야, 하지마, 미친 새끼야, 하지마, 씨발 새끼야, 뒤져라.
제가, 제가 마우스 컨트롤 할게요. 제가 마우스 컨트롤 할게요. 여러분들, <laughs> 제가 마우스.
야, 하지마, 씨발, 아, 미친놈아, 뒤지잖아. 아, 내가 욕먹잖아, 이러면은 병신아. 아, 이러면 내가 욕먹잖아, 씨발 새끼야, 이러면은. 아, 조카, 존나 잘할 것 같아, 이거.
아니다, 구이야, 구이야, 궁이다, 궁이다, 궁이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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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, 컨텐츠, 아, 가서 드라마나 봐, 이렇게. 어느 새끼야, 씨발. 아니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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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누를게, 내가 누를게. 내가, 아, 나 때문에. 아니, 아, 너 때문에, 야, 마음이 나갔다. 아니, 아, 너 때문에, 아니, 너 때문에 거기다 썼잖아. 아, 미친 새끼야. 아. 아.
전멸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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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멸이다.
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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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미친 새끼야. 아, 아, 진짜, 개. 아, 꺼져, 진짜. 아, 왜, 미친 새끼야. 아, 씨. 아.
쟤, 쟤도 나 같은 친구 있는 거 아니야?
너, 너 제 것도 눌렀냐? 너 제 것도 좀 뭐야? 어, 존나 멋있어.
진짜 공, 진짜 공, 진짜 공, 진짜, 진짜, 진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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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애 이 새끼야 진짜, 니 진짜 니, 니 개새끼야 진짜 씨. 아 진짜, 아 니 진짜, 아 너 꺼져 진짜, 하지마.
아니 마우스를 그렇게 했어.
아니 씨, 아니 아, 아 아파. 아,
예. 공도 팔 초밖에 안 남았네요. 이거 진짜 라인 복귀 궁이다 이거.
아?
진짜 라인 복귀 궁이다 이거. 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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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꺼져. 나, 나 태어, 태어나자마자 전멸이랑 넥서스에다 다 꼬라박을 거야.
왜 안 해? 왜 안 해?
아니야. 아!
남자가 있어야지!
아! 안돼! 개새끼야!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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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애 이 새끼야! 아! 씨발, 장애 이 새끼야!